니 거기 볼래? 내가 메인 볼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지원봇 파이팅!
적 처치.
아스트라 개피야. 아스트라 팬텀 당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.
바로 오른쪽.
저런.
얘 개피야. 한 대 맞으면 죽어. 그 뒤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어, 오른쪽! 나이스.
껌이지.
된다, 된다. 아, 이거 된다, 이거 된다.
잘 자.
확인. 연막 안에, 오른쪽.
여기.
어, 나 궁 써줄게. 나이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궁 왜 씀? 좆됐는데, 이거?
하나는 됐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능?
바이.
나이스. 하나 더 있을 거야. 아, 아까 연막 쳤을 때 들어갔나 보다. 나이스.
궁극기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스파 왼. 야, 바로 앞에.
잘 자.
씨발, 좆될 뻔했네, 아다리.
무결점 플레이. 공격팀 승리.
지지. 이걸 이기네? 연막 없이 이기네?
쓸어버려 폭파봇!
퀘리.